였었는데 와서 봤더니 같은 지역에서 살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나도 반가운 그런 친구이고요. 아, 우리 수혜 씨는 이번에 추석 연휴가 거의 한 열흘 정도 되잖아요.
네.
뭐 어떻게 보낼 예정입니까?
네, 저는 지금 출가 외인인 상태라 예, 시댁에 가서 전도 붙이고 설거지도 하고 뭐 이러면서 보낼 예정입니다. 뭐 마지막 뒤치다꺼리는 저희 시어머니께서 다 해주실 예정이지만 <laughs> 입만 효도하러 갈 예정입니다. <laughs> 네.
제가 수혜 씨랑은 이제 개인적으로도 가까워서 어, 우리 수혜 씨 시집에도 제가 많이 가서 이렇게 놀았었는데 어, 그냥 이분은 그냥 말로 진짜 하더라고요. 시엄마가 며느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거의 손에 물을 묻히지 못하게 하는 그런 행복한 여인입니다. <laughs> 자, 우리 계속 이어서 <laughs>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연은 여러 가지 순서로 되어 있어요. 뭐 연주도 있고 무용도 있고 한데, 자, 우리 수혜 씨 먼저 들어가시고요. 자, 첫 번째 무대로 아, 여러분들의 귀를 정말 황홀하게 해줄 퍼포먼스의 주인공들입니다. 자, 난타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다시 할까요? 네.
네, 제청이십니까? 네, 제청이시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탁의 찐이야 갑니다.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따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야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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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